오늘 오랜만에 1년 만이죠. 1년 만에 산행을 했습니다. 산행을 하고 있는데 일이 바빠서 산에도 한번 못 올라보다가 이렇게 정말 오랜만에 산을 올라오니까 힘든 것들이 싹 가시는 것 같아요. 그 오랫동안 가온에 있어 그 머리 싸매고 일했던 그런 부분들이 한 번에 다 날아가는 것 같은 그런 기분입니다. 오늘 산에 오르면서 초입에서 송이를 한 두세 개 정도 땄고요. 송이가 이제는 없죠. 거의 마무리 단계다 보니까 우리 동네에도 송이를 공동으로 지키시는데, 관리하시는데, 제가 이제 한 2, 3년째 그 공동 관리에 안 들었어요. 제 일이 너무 많아서. 그래서 이제 다 해제하고, 이제 그 공동으로 지키는 날짜가 다 끝나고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산행을 하게 되는데, 저희 지금 일행이 좀 있어요. 저희 친척분들이랑 잠깐 올라왔는데, 마지막이라서 그런지 송이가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. 약 지금 1시간째 송이 구경을 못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이 맑은 공기 마시면서 또 이렇게 산에서 뭔가를 찾고 있는 게 이렇게 또 기분이 좋을 수가 없어요. <laughs> 이렇게 오랜만에 이 산행을 하면서 여러분들도 좀 여유를 가졌으면 하는 생각이 드네요. 농사일에서 잠시 벗어나서 바람을 한 번씩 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오늘 1시간째 아무것도 없다가 지금 이제 <laughs> 이렇게 봤어요. 보이시나요? 이렇게 이제는 송이가 거의 다 말라가지고 비도 오랫동안 안 오고 해서 거의 이렇게 싱싱한 송이는 없고 다 말라가는 그런 송이들만 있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오랜만에 송이를 보니까 반갑네요. 또 주위에 한번 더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. 또 송이를 하나 발견했어요. 이게 안쪽이고 이게 바깥쪽이에요. 많이 컸네요, 이 송이가. 옆으로 뜻이 뿌리가 그래도 꽤 깊습니다. 보이시나요? 뿌리가 있고. 송이 이렇게 한쪽으로 기울듯이 이렇게 제법 크네요. 또 오랜만에 또 송이를 큰 걸 한 개 봤습니다. 가을 산행은 이 재미가 있어요. 이렇게 뜨문뜨문 하나씩 보는 이 송이가.
마지막 또 내려가는 길에 하나를 봤습니다. 차에 보시면은 덮여 있어서 잘 안 보이는데 보이시죠? 이렇게 한 개를 따게 되었습니다. 요거는 좀 큰 것 같습니다.
좋은 거 땄다.
이렇게 해서 이제 땄는 것 중에 최고 좋은 것 같습니다. 또 내려오는 길에 또 우리 일행분께서 또 하나를 봤어요. 보이시나요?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송이가 있습니다. 거의 막바지인데 그래도 요 송이는 아직 좀 물기도 있고 또 촉촉한 게 그렇게 마르지 않은 것 같아요. 예. 깊이 있나 봐요. 아, 그래요. 괜찮네요, 이것도.
얼마나 하다.
이렇게 한번 내려놓으세요. 괜찮네요. 네, 송이가 내려오는 길에 또 보이니까 기분이 좋아지네요. 계속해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이로써 오늘 산행 한 7시간 정도를 다녔습니다. 오늘 소득은 많이 없었지만 그래도 제가 원래 처음 오는 산행이었고 또 송이가 해지되고 난 다음에 올라와서 그래도 송이 구경은 하고 내려가는 길입니다. 우리 일행이 3명인데 다들 이제 지쳤어요. <laughs> 내려가고 있습니다. 예, 오늘 산행에 대한 결과물입니다. 몇 개 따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흐뭇하네요. 요거는 한 180g, 200g 가까이 나갈 것 같아요. 이건 길 옆에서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사람이 밟고 지나간 것 같아요. 그래도 결과물을 보니까 마음이 또 흐뭇해집니다. 그래서 오늘은 1년 만에 또 산행을 한 결과물을 이렇게 또 한번 영상으로 남겨봅니다.